사람들은 살면서 음, 육신의 쾌락을 누리며 살기를 상당히 원하죠. 육신의 쾌락을 목적으로 살았던 삶의 결과가 과연 무엇일까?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렇게 육신의 쾌락을 쫓아 살던 삶이 얼마나 허무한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와 권세를 가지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자기 자신이 누려보려고 했었던 또 하고 싶은 일을 다 해보면서 이 세상이 즐기는 쾌락으로 행복해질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시험해 보려고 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적으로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본즉 이것도 헛되도다 라고 했습니다. 자, 본문에서 내가 시험적으로 너를 즐겁게 하리니라는 이 말은 내가 즐거움으로 너를 시험해 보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육신의 즐거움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무엇인가 다 해보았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재산 소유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가 자신의 권력을 통해서 자신은 수많은 재산을 축적해 놓고 그것을 바라보며 마음으로 큰 즐거움을 누려보려고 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의 목적과 동일한 것이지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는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물질을 소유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가치도 달라지는 그런 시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아주 삶이 분주해지고 또 그렇게 해서 얻어진 재산을 통해서 자신의 즐거움을 누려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잠언서 이십삼 장 사 절 오 절 말씀에 보면 부자가 되기에 힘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하여 허무한 것에 주목하느냐. 정녕히 재물은 날개를 내어 하늘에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했습니다. 자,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애쓰다라고 하는 말의 뜻은요, 막 수고하다, 자신을 피곤하게 하다, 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버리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끊어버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의 의미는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 너무 지나치게 자신의 몸을 혹사하거나 수고해서 자신의 몸을 피곤하게 하지 말아야 하고 돈을 많이 벌려고 연구하는 것도 끊어버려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모든 사람들은 자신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수고와 노력을 하고 있죠. 그 이유는 세상 재물을 많이 소유하면 행복해질 것이다 라고 믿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세상의 부자들이라고 해서 다 아무 근심이나 걱정이 없이 행복하게 사는 것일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사람의 행복은 언제나 많은 재물을 소유하고 있는가에 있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사람은 물질을 많이 소유하게 되면 할수록 더 많은 욕심이 생겨서 그 마음에 만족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히 한 가지 사람이 아무리 부자가 되려고 힘쓰고 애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분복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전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사람이 하나님의 주신 바 일평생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이것이 그의 분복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복대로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삶이다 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분복대로 복을 누리며 평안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솔로몬이 시도한 즐거움은 육체적인 쾌락, 즉 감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쾌락이었습니다.
아멘.
솔로몬은 그 삶에서 술을 즐기고 또 많은 처첩들을 거느려본 것이 바로 이러한 시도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세계 공통적으로 술과 여자는 육적인 즐거움을 삼는 수단이죠. 다시 말하면 솔로몬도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즐거움에 도취해 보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내린 결론이 모두가 다 헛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서의 즐거움과 낙은 그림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소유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아, 이런 것이 정말 헛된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세상 사람들의 삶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는 재산 소유를 보더라도 사람의 손에 잡힐 수 없는 그림자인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욕심 때문입니다. 물질은 아무리 모으고 또 모아도 그 사람에게 만족함을 주지 못하는 것이지. 자신이 소유한 물질의 가치와 기준은 언제나 상대적이기 때문에 만족함을 줄 수 없습니다. 오히려 가진 재산이 다른 사람보다 좀 적더라도 자신이 소유한 것에 흡족해하고 또 즐겁다면 자신보다 더 많은 것을 소유한 사람보다 더 큰 즐거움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지요. 성경은 잠언 십칠 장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지요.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하는 것이 육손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랬습니다.
아멘.
물질적으로 좀 부족한 것 같아도 온 가족이 화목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본문 이 절 말씀해 보시면은요. 내가 웃음을 논하여 이르기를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을 논하여 이르기를 저가 무엇을 하는가 하였노라 라고 그랬습니다. 자, 본문에 보면 솔로몬이 추구했던 아주 다양한 쾌락들을 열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말하는 웃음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웃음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그 이유는 웃고 즐기고 술을 마셔서 세상의 괴로움을 다 잊어보려고 한번 노력해봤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clears throat> 이야기하죠. 웃으면 복이 온다 그래요. 그러나 복이 되는 웃음은 진정한 기쁨에서 나오는 그런 웃음을 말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세상에 하도 험하니까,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도 웃을 일이 없으니까 일부러 웃기는 연극, 또 웃기는 말, 웃기는 행동을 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전도서 칠 장 삼 절에 보시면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함으로 마음이 좋게 됨이라 그랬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요, 인생에서 보게 되는 그런 숙연한 슬픔은 육체적인 쾌락에서 얻어지는 가벼운 웃음과는 달리 어떤 일에 대한 근심은 삶의 궁극적인 의미를 되새기게 하고 그 삶을 돌아보게 하기 때문에 좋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때로 의미 없는 이야기들, 허탄한 이야기들, 또 시리즈로 엮어서라도 억지로라도 웃게 하려고 하는 일들이 오늘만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스갯소리, 농담으로 순간적으로는 웃었지만 그 뒤에 갑자기 찾아오는 싸늘한 허무감을 느껴봤다는 것이죠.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겉으로 사람이 웃는다고 모두 사람이 슬픔이 없는 것이 아니며 겉으로 보기에 날마다 즐거움을 사는 삶을 사는 것 같아도 근심이 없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잠언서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웃을 때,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말인가? 솔로몬의 이 말은 거짓 웃음을 만들어서 웃는 삶을 미친 짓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사람들은 어떻게 억지로라도 웃어야 한다고, 억지로라도 웃어야 건강하다고 하면서 일부러 모여서 아무 이유 없이 큰 소리로 웃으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누군가 웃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 삶에 큰 즐거움이 있기 때문이죠. 어느 날 갑자기 뜻하지 않았던 물질이 생겼거나 내지는 요즘처럼 경제적으로 힘든 이런 시대 속에 복권이 당첨되었던지 뭐 어떤 좋은 일이 아주 크게 달했을 때 일반적으로 웃음이 저절로 나오게 되어져 있지요. 하지만 이러한 즐거움의 웃음은 솔로몬은 말하기를 미친 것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여러분, 웃음은 사람의 표면적인 즐거움을 겉으로 나타내는 것이죠. 근데 더 중요한 것은 희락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희락은 겉으로 소리는 나지 않더라도 그 사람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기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람은 이런 희락이 있기 때문에 삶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희락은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희락을 얻어지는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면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가 믿을 자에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랬습니다.
아멘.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순교의 현장까지에서도 말이죠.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만이 영원한 기쁨인 것이고 영원한 평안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 성령의 인도함 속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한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전도서 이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육신의 낙을 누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들을 했었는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공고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의 지혜로 다스림을 받으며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어떻게 하여야 어리석음을 취하여서 천하 인생에 종신토록 생활함에 어떤 것이 쾌락인지 알까 하여 그랬습니다. 자, 삼 절부터는 세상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것에 대한 솔로몬의 체험을 기록했습니다. 그 쾌락의 첫 번째 수단이 술이었습니다. 술은 육신적인 쾌락으로 접어들게 하는 첫 번째 관문입니다. 솔로몬 역시도 육신적인 쾌락을 느껴보기 위해서 술을 선택했습니다. 술은 본래 과일이나 곡식을 발효시켜서 만들기 때문에 알코올 성분이 생겨나죠. 그런데 의학적으로 알코올은 사람의 중추신경을 건드려서 사람의 정신을 좀 혼미하게 만든다라고 합니다. 창세기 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노아의 홍수 이후 인류 최초의 술 취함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성경은 대부분 술을 부정적인 측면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술을 통해 내가 있는 근심을 잊어버리고 일부러라도 자신을 달래고 억지로 기뻐해보려고 술을 마셔보고 취해도 보았지만 이 술이 자신의 근심을 결코 없애주지 못하고 점점 더 자신이 황폐해져가는 것을 느꼈다라는 것이죠. 솔로몬은 인생의 의미를 또 자신의 참된 만족을 느낄 수 없습니다. 성경은 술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잠언서 이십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해 보세요. 포도주는 붉고 잔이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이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술이 잔에서 사람의 보기에 아름다운 색을 내고 우리의 뇌를 자극하지만 마침내 그것은 우리에게 뱀같이 물 것이고 독사처럼 쏜다라고 하는 사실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경건한 신앙생활과 타인의 모범이 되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사람을 실족하게 하고 과오를 저지르게 하는 술을 멀리해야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지요. 근데 요즘에 술은 취하지만 않으면 되지 먹어도 괜찮다고 가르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요, 술의 지배 속에서 살지 말라라는 의미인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술을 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술로 육신의 낙을 누려보려고 했을 뿐 아니라 그 외에도 스스로 어리석다고 여길 만한 많은 것으로 육신의 낙을 즐겨보려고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즐겁다고 하는 것, 세상 사람들이 즐겁다고 하는 모든 것을 몸소 다 해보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천하 인생의 종신토록 생활함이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이 바로 세상 사람들이 누렸던, 그들이 육신의 즐거움을 누려보려고 했었던 모든 일들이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삶의 목적은 자기 스스로 즐거움을 느끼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들의 즐거움을 느끼는 일들이 다들 있지요. 술 이외에도 요즘 사람들은 말하기를 아, 취미생활 정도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솔로몬은 이와 같이 세상 사람들이 즐거움을 얻으려고 하는 모든 일을 해보며 거기에서 얻어지는 즐거움이 무엇인지 알아보자 라고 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솔로몬이 세상 사람들과 좀 달랐던 것은 그런 쾌락을 즐겨보려고 하면서도 자기 자신의 삶을 절제할 줄 알았다라는 데 있는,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이 장 삼 절 보시면 내가 어찌하여 내 마음의 지혜로 다스림을 받으며 라고 하는 말이 그런 의미인 것이죠. 결국 솔로몬은 자신이 무엇인가를 즐기기 위한 쾌락을 추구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삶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 믿음을 떠난 어떤 일들을 행하던 성령의 인도함 속에서 절제하는 마음을 다 갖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또 한번 솔로몬은 자신의 육신의 낙을 누려보려고 여러 가지 노력을 다 해보았다라고 했습니다.
본문 사 절 오 절 말씀에 보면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지으며 포도원을 심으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다라고 했습니다. 자, 솔로몬은 육신적인 쾌락을 얻기 위해서 술도 마셔봤고 이어서 순전히 쾌락을 얻기 위한, 육신의 즐거움을 얻기 위한 사업도 크게 해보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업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요, 행동, 일, 뭐 경영이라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솔로몬이 했었던 일들이 뭘까요? 집을 짓고 또 포도원을 가꾸고 동산과 과수원을 만드는 일을 크게 확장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솔로몬이 경영한 사업 가운데 가장 먼저 한 일은 집을 지었습니다. 솔로몬은 그 어떤 일보다 장엄한 건물을 세우는데 굉장히 큰 열정을 보인 사람이죠. 이러한 사업에 대한 여러 가지 기사들은 열왕기상 칠 장, 구 장, 역대하 팔 장에서 그 기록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건축을 하는데 삼십 년 소용된 거대한 왕궁에 대한 기사와 레바논의 나무로 지은 집, 백향목으로 지은 아름다운 홀, 또 그것을 가진 별장들, 재판하는 낭실, 바로의 딸을 위한 집 등 여러 가지에 대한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견고한 성읍들, 또 국고성들, 병거성들, 마병의 성들, 그리고 광야에 건설했던 다드몰과 또 거리가 먼 지역에 건축한 성읍들에 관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렇게 행한 일들은 솔로몬의 고백대로 누구를 위했느냐? 나를 위해서 해봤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봉헌하는 마음과 정반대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면서 다윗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열왕기상 오 장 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 부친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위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려니라 그랬습니다. 솔로몬은 누구를 위하여 이러한 일들을 했느냐? 나를 위해서 했다라고 했습니다. 즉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할 때부터 이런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 마음의 중심. 하나님이 임재하실 성전 그 건축을 통해서 자신이 얼마나 위대한 존재인가를 누구에게 드러내 보이고 알게 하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성전 건축, 모든 건축물은 자신의 영화를 나타내기 위해서 세웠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여기서 한 가지 깨달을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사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자신을 위해 사업을 도모하였기 때문에 결국에 자신의 삶에는 허무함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수고하는 수고가 이처럼 세상 사람들이 지향하는 것처럼 땅에만 매여 있다면 그것은 너무나도 허무하고 무익하다라고 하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을 가리켜서 나그네 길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이곳은 우리의 본향이 아니라 그저 잠시 머물다가 떠나야 할 곳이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돌아가야 할 본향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본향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천국입니다.
아멘.
물론 이 땅에 우리의 생업을 위해서도 적절한 수고는 감내를 해야 되겠지요. 그러나 나그네라면 누구도 잠시 머물 장막집에 마음을 두지 않는 것입니다. 잠시 머물다 갈 장막집이나 나그네 된 처소에 모든 것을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에게 본래 돌아갈 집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우리 스스로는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무엇을 위해 수고하고 땀을 흘리며 살아갑니까? 혹시 잠깐 머물다가 떠나야 할 이 나그네 된 땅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거기에 모든 것을 다 바치며 살고 있지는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하늘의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이 아닙니다. 하늘이 보화를 쌓고 하늘의 아름다운 집을 짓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 생명을 영원토록 복되고 온전하게 가꾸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어떠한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고 하나님께 더 큰 은혜를 받아 복을 받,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 한 절 찾아 읽고 마칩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먹는 것이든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의 삶을 살며 육신의 쾌락과 마음의 즐거움을 누려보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땅에 얼마나 많은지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것이 아닌 모든 것들은 다 헛되고 헛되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천국을 소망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